교육기관 한번 보죠. 자, 제일 상단에 박스를 중심으로 한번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구려 태학. 잠깐 언급드렸죠? 태학, 소수리마. 왕권이 강하다고 약하다고요? 약하다. 난 누구를 닮고 싶다고요? 중국의 한무제처럼 강력한 왕권을 택하고 싶다. 이분이 세운 학교 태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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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장수왕 때 경당. 네. 이거 했던 거 또 나오네, 그죠? 경당. 뭘 가르쳤나요? 문과 무예를 다 같이 교육시켰죠. 문무를. 장수왕 평양 천도 전후, 평양 천도 후, 그죠? 이후에 서울의 지방에 세운 학교가 경당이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네, 요즘 기본이고요. 백제는 학교가 없다고 그랬죠. 예. 근데 그거 하나 있다고 그랬죠, 아까. 학교는 없는 대신에 백제는 아까 뭐가 하나 등장했다고 했죠? 예, 오경 박사 제도가 등장했다 정도. 예. 학교 나오기 전에 빨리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공부량 늘어나면 돼요. 신라가죠. 신라는 하랑도. 예. 같이 묶었죠. 신라의 하랑도. 하랑도 마찬가지 문무를 교육시켰다. 문무를 교육시켰다. 그 다음에 통일신라. 통일신라 중대가죠. 국학, 신문학이죠. 국학, 신문학. 국립대학의 줄임말이죠. 국립대학이다. 국학이다. 신문학 꼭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성덕왕 때 국학에 공자 하상을 안치했다. 아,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공자의 하상, 공자의 그림이란 뜻이죠. 그림 하자, 그 다음에 조각. 그림의 조각이 안치되었다. 무슨 의미를 가진다고 그러나, 이거? 의미가 있어요. 시험에 잘 나오는 의미가 있습니다. 신라와 당나라가 수교했다는 거예요. 다시 수교했다는 거죠. 예전에 한번 싸웠잖아요. 언제 싸웠나요? 우리가 나당연합군으로 삼국을 통일했지만, 그죠? 당나라의 야욕 때문에 나당 전쟁을 했잖아요. 결과적으로 사이가 안 좋아졌잖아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성덕왕 때 와서 재수교가 맺었다 보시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성덕왕 꼭 잡으셔야 돼요. 공자의 하상이 안치됐다는 것은 수교가 재개됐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덕왕 때, 아까 잠깐 또 얘기했던 게 또 나와요. 지금 현재 경덕왕 때 태학감으로 명칭이 바뀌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본인도 왕권을 강화하고 싶은 욕구입니다. 그 다음에 혜공왕 때 어떻게 됐다고 다시 태학으로 다시, 아니 태학이 아니고 국학으로, 혜공왕 때 다시 국학으로 명칭이 바뀌게 됐다 정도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발해, 발해에는 주자감이라고 하죠. 주자감, 주자감. 당나라의 대학이 국자감이에요. 당나라의 국자감을 그대로 똑같이 가져왔어요. 뭐죠 이게? 제도가 그대로 들어왔다 보시면 돼요. 네, 그대로. 제도, 그다음 학제, 학교를 운영하는 제도도 다 같이 들어왔습니다. 발해의 주자감, 당나라의 국자감, 똑같은 학제와 제도가 그대로 발해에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37페이지 문제 1번 한번 볼까요? 문제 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가부터 나 일어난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가부터 나가 아니고요. 오타가 발생했네요. 죄송합니다. 기역부터 니을로 이렇게 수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오타를 찾고 수정하는데도 가끔씩 이렇게 실수가 돼서 죄송합니다. 기역부터 니을에 있는 순서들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보죠. 기역번 최치원이 당나라의 유가의 빈곤가에 급제하였습니다. 최치원은 항상 얘기하죠. 9세기예요. 9세기예요. 니은번 국학을 태학감으로 고치고 논어와 효경을 필수 과목으로 가르쳤습니다. 국학을 태학감으로 고쳤다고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경덕왕 때입니다. 경덕왕 때는 8세기 상황입니다. 8세기 상황. 당에서 공자와 디귿번입니다. 당에서 공자와 그 제자들의 하상을 들여와서 국학에 안치시켰습니다. 안치시켰습니다. 성덕왕 때입니다. 성덕왕. 네. 마찬가지 8세기. 8세기.
성덕왕이 빠른 거 아시죠? 성덕왕, 경덕왕, 혜공왕입니다. 그 다음에 유교 경전에 대한 이해 수준에 따라 관리를 채용하는 독서 3분과를 실시하였습니다. 네, 원성왕입니다. 원성왕. 원성왕 8세기 후반이죠. 원성왕 8세기 후반입니다. 4번, 4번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페이지 넘겨보시죠. 고려 초기에 이제 교육기관 볼게요. 학교, 국자감. 자, 고려 초기 학교가 만들어졌다. 태조 때입니다. 태조 왕건입니다. 밑에 1번 학교 보시죠. 고려 태조 때 서경 행차하여 학교를 세웠다. 학교, 태조 때고요. 국자감. 자, 초기 국자감 보시죠. 초기 국자감 언제 만들어져요? 성종입니다. 성종 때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중기 때 구제학당, 문헌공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국자감은 쉽게 해서 우리가 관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네, 관학. 중기가 되면, 네, 이건 초기 얘기하는 거고, 중기가 되면 네, 사학이 발달되죠. 사학이 발달합니다. 관학에서 사학으로 발달합니다. 첫 번째 이제 문헌공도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최충이라는 인물이 나와야 되겠죠. 최충. 최충. 문헌공도. 문헌공도에는 학교 건물이 9개가 있습니다. 학교 건물이 9개다. 집제자이기 때문에 요즘 대학에 뭐 이런 거 보시면 돼요. 뭐 인문관, 뭐 자연관, 뭐 의과대, 뭐 이렇게 관이 다 있잖아요. 구제학당으로 나눠졌습니다. 이건 사학에 관련된 부분이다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고려 무신정권기는 학교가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원간섭기에 성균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원간섭기에 성균관이라는 명칭이 등장하고 있고요. 네. 중간에 명칭이 또 바뀌긴 하지만 또다시 네, 공민왕 이후에 성균관이라고 하는 기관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뀐 내용은 별도로 하진 않겠지만 또 물어보지도 않지만 시험에 요즘에 성균관이 조선시대 처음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죠? 고려 말에 이미 만들어졌고 다시 조선에 넘어갔을 때 그 명칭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 성균관. 오늘날 그 성균관 얘기하는 겁니다. 성균관. 됐죠? 이 정도까지 고려시대의 학교에 관련된 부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0페이지 바뀐 내용 순서 쭉 한번 보셔야 됩니다. 네. 국자감, 국학, 성균감, 성균관, 국자감, 성균관으로 개칭되었다 정도까지만 합니다. 굳이 뭐 낼 것 같지는 않고요, 출제자들이. 네. 그 다음에 41쪽에 조선시대에 교육기관 보도록 하죠.
15세기 성균관, 고렵게 그대로 넘어왔다 보시면 돼요. 성균관. 성균관. 근데 이 성균관 언제 없어지죠? 기억하세요? 성균관이 언제 없어집니다. 우리 책에 문화사에 안 나올 겁니다. 일제강점기에 사라집니다. 경학원으로 이름이 바뀝니다. 경학원. 경학원. 기존에 사용됐던 조선시대 성균관에서 사용됐던 학제가 다 사라져요. 일제에 의해서 경학원은 우리가 지금 익숙해진 1학기, 2학기 우리 대학 다닐 때 공부할 거예요. 1학기, 2학기 이렇게 1학기, 2학기. 그 다음에 이거 많이 하지 않나요? 우리 학점 신청한다고 할 때 1학점짜리, 2학점짜리, 3학점짜리 학점이라는 게 처음 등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원, 교수들이죠. 교수들에 대한 임용에 관련된 제도들, 그죠? 그 다음에 교수님들 임기가 있거든요. 그죠? 임기에 관련된 부분. 우리가 지금 학생들이 학교 다닐 때 많이 봤던 그 내용이 이때 경학원 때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경학원. 요건 나오면 우리 약속합니다. 저희들하고 난이도가 올라가는 시험입니다. 이렇게 경학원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올라가는 시험이다. 그 다음에 16세기 서원입니다. 16세기는 대표적인 서원이 우리나라의 중요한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게 된다. 서원입니다. 이미 서원들 아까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처음 만들었던 시기, 그 다음에 명칭이 변경된 시기, 그 다음에 내년에 서원이 무조건 나올 거란 얘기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다음에 17세기는 교육기관이 특별히 나오진 않고 18세기 서원이 철폐됩니다. 18세기는 서원이 철폐됩니다. 영조 꼭 잡아야 됩니다. 물론 그 옆에는 19세기 흥선대원군 시기에 서원 철폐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개를 꼭 구분하셔야 돼요. 서원 철폐 하나만 가지고 영조다 흥선대원군 바로 찾아가 오답 고를 수 있어요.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 두 개 꼭 잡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서원의 기능들 중에 쭉 내려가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서원들이 주장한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사창제 하나 찾아보실래요? 사창제 찾으셨죠? 그 다음에 향음주례, 요거 꼭 밑줄 그으셔야 됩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이조 전랑의 권한 한번 보시죠. 이조 전랑의 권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대권, 내 후임자를 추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같은 동인끼리 계속 해먹으려고 하고 같은 서인끼리 계속 해먹으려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붕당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통청권입니다. 통청권. 통청권. 당하청 요직을 선발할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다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삼품 이하의 고위 관료들을 싹 가져가 버린 거예요. 임명권을. 세 번째, 낭청권. 전랑이 과거에 급제하지 않는 현사, 현명한 선비를 추천하여 벼슬에 직통하게 하는 낭청권까지 가져갔습니다. 크게 세 가지죠. 자대권, 통청권, 낭청권까지 세 가지 권한을 가져갔습니다. 이조 전랑에 관한 부분. 이조 전랑 무엇과 무엇을 합쳐놓은 거죠? 이조 정랑과 병조 자랑을 합쳐서, 그죠? 이조 전랑이라고 얘기하죠. 이조 정랑과 병조 장랑, 정오품과 정육품의 벼슬 그렇게 넓지는 않죠. 네, 넓지는 않은데도 이 세 가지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대권, 통청권, 그 다음에 낭청권까지. 그 다음에 끝에 줄 하나 보죠. 흥선대원군 때 47개소만 남기고 600여 개를 갖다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42쪽. 자, 2017년 7월 6일 날 우리나라 서원 9곳이 지정되었습니다. 유네스코 지정됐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소수서원, 그 다음에 도산서원, 이향선생을 모신 게 도산서원, 서해 유성룡 병산서원, 이언적 옥산서원, 김갱필 도동서원, 정여창 남계서원, 김인우 필암서원, 최치원 정극인 같은 분 무성서원, 전라북도 정읍에, 그 다음에 충남 논산의 도남서원, 김장생을 배양하는 9개 서원이 유네스코 들어갔습니다. 이것 내년에 무조건 나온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2019년에 무조건, 2019년이 아니군요. 내년은 2020년이군요. 2020년 무조건 기출될 것입니다. 9개를 전부 다 반복적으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42쪽까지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역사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행히 와줘서 혼자서 미친놈처럼 막 떠들고 난리 쳤어요. 혼자 막 말도.